아, 이거 너무 쉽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처럼 해양물로 이, 이,
스, 크, 라, 이,
이라, 티라이? 몇, 세 글자?
다섯 개.
다섯 개?
스, 트,
트, 티, 티, 라, 이,
라, 이, 크,
이, 티티라, 이, 이.
스, 트, 라, 이, 크.
티티라, 리, 디. 티티라, 리, 이.
틱, 틱, 택, 틱, 틱.
티, 티, 라, 디, 이.
틱, 틱, 레, 틱, 틱. 아니잖아.
나도 뭔지 모르겠어.
틱, 틱, 레, 틱, 틱이 뭔데?
라, 디, 디.
맞아? 틱, 틱, 레.
아무 말도 모르겠어.
나 가도 돼?
봐봐. 빨리 넘기자.
틱, 틱, 레, 틱, 틱. 다섯 글자야? 틱, 틱, 레, 틱, 틱. 어? 근데 이거 맞지? T, T, D, 네, D, D.
틱, 레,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모르겠어.
틱, 네,
뭔지 모르겠어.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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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E,
E, E, T, T, 스트라이크.
E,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E, E.
스트라이크.
우와. E, E, E.
다섯 글자야?
다섯 글자래.
너무 다르잖아.
에,
너무 다르네.
나연 언니 맞출 수도 있어.
에, 으, 뭐 TWICE 이런 거 아니야?
이, 크. 라, 크, 에,
이, 그, 테, 그, 그? 너 알아?
몰라.
야, 이거 너무하잖아. 이, 그.
넘기자. 패스하자. 패스하자.
패스, 패스. 아, 패스가 됐어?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어렵다. 바이. 이거 할 수 있어.
바이.
거리.
두바이.
두바이?
초콜릿.
한 번만 다시.
두바. 이.
리, 저, 얼, 리.
초. 콜. 릿. 맞다, 맞다.
얼리. 두, 맞아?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두바리 정얼.
아, 거의 다 말했잖아.
맞는 줄 알았어.
6, 8, 저거도 말하면 자기가 알지 않아?
정. 그러니까 자기가 알거든.
맞았어?
6, 8.
아니야?
저기 했어.
유, 두, 바, 리, 이, 정, 얼,
초콜릿. 8, 2, 4, 8, 9, 8, 2, 4, 8, 9?
갑자기 전화번호. 야, 이 게임 안 할래. 이게 뭐야?
아니, 맞아, 맞아.
이거 뭐가 맞아? 주발리 뭐가 무슨
발? 필요
주발리 정얼리?
아, 뭐였지?
생각해봐, 생각해봐.
아니, 8.
두 발. 생각해봐.
미안해.
생각해봐. 두발리 정얼리.
아, 진짜 미안해.
대박.
여섯 글자거든?
여섯 글자야? 여섯 글자야?
네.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내가 기억이 안 나?
두바이 초콜릿. 요건 맞아. 두바이 초콜릿. 글자고.
여섯 글자고. 6, 2, 8, 9.
두바이, 아, 패스. 미안해. 패스, 패스. 패스, 미안해.
한 번. 와. 어렵다. 어려워. 빨리, 빨리. 다섯 글자.
프, 라, 프, 치, 노.
피, 어.
프, 라, 치, 노.
했다. 우리 이겨. 프라피치토?
어.
프라피치토. 프라피치토.
끝나지게.
프, 미, 라, 프, 프, 라, 사, 피, 이, 치, 지, 토.
미, 되겠다.
2, 3, 2, 모. 아, 프라푸치노! 프라푸치노? 어, 프라푸치노. 맞나? 프라푸치노?
어, 다섯 글자.
4,
2, 3, 2, 뭐? 미, 천천히. 미, 4, 2, 뭐?
지.
미삼이지 뭐? 미삼이지 뭐? 다섯 글자. 2, 3, 2.
안 했어. 야, 하나도 모르겠어.